경제 이슈와 상식이 궁금하시다면 경제 유캐스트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
안녕하세요. 경제캐스트의 팟캐하는 김 기자입니다. 오늘은 공매도가 개인 투자자에게 불공평한 이유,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려보겠는데요. 5월 3일, 그러니까 지난 3일부터 부분적으로 공매도가 허용이 됐습니다. 지난 3월 이후 1년 만에 공매도의 부활인데요. 공매도가 다시 허용되면서 PER이라고 하죠. 주가 수익 비율이 높았던 성장주의 주가가 떨어질 것이라는 불안감이 좀 높아지긴 했어요. 실제로도 보니까 공매도 재개 첫날 상당히 좀 많이 하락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일단 공매도의 뜻을 좀 알아봐야 되겠죠. 공매도로 하면 주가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수익을 올리는 거래 기법인데요. 사실 뭐 일반적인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공매도 세력이라고 하죠. 공매도 투자자들이 얄밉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주가가 올라야지 그들의 자산이 늘어나는 건데 공매도 세력이 들어오게 되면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잖아요. 당연히 싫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개인 투자자들이 단지 주가가 떨어진다고 해서 화를 내는 건 분명히 아닙니다. 구조적으로 이게 개인에게 극히 불리한 주식시장 구조에 있어요. 형평성과 공평성에 있어서 공매도가 개인 투자자들에게 상당히 좀 불리하다고 보는 거예요. 사실 공매도뿐만 아니라 여러 부문에서 증권사와 거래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불리합니다. 증권사들은 절대 손해를 안 보는 구조이고요. 개인 투자자들이 이를 알면서도 감내해야 되는 상황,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먼저 공매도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는데요. 다른 말로는 차입매도, 빌려와서 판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100원짜리 주식이 있다. 그러면 100원짜리 주식을 빌려와요. 그런 다음에 꼭 팝니다. 그럼 100원 있죠? 그런 다음에 그 주가가 떨어졌을 때, 예를 들면 80원에 떨어졌을 때 이거를 다시 되사서 갚게 된다고 하면은 이 공매도 투자자는 20원의 이익을 얻게 되는 거죠. 헤지펀드 등에서 많이 하고 전문적 기관, 뭐 펀드 이런 데를 많이 하고 있긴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허용되는 공매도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대차거래와 그다음에 개인에게 허용된 대주거래로 나눠볼 수 있어요. 대차거래는 증권사나 아니면은 뭐 한국예탁결제원 같은 곳에서 주식 등의 자산을 대출해주는 거래입니다. 차입자가 증권을 빌려주고 계약이 종료되면 대여자에게 종목과 같은 양의 증권을 상환할 것을 약속하는 거래가 되는 거죠. 대차거래가 모든 뭐 공매도로 이어지는 거 분명히 아니고요. 또 기관 등에서는 6개월 정도 비교적 장기간 대여를 합니다. 이 기관에서 왜 그러면은 주식을 빌려주느냐? 어차피 이들은 팔지는 않을 거예요. 팔지는 않을 건데 그 나오는 수익이라 해봐야 배당 이 정도인데, 만약에 공매도를 하겠다는 투자자한테 이걸 빌려주고 그에 상응하는 이자를 받게 된다면 부가 수익을 또 얻게 되는 거죠. 이거를 노리고 이제 주식을 많이 빌려주게 되는 겁니다. 대주거래는 주식을 빌려준다는 거래예요. 증권사와 개인 투자자가 주로 거래를 하고요. 개인 투자자가 증권사에서 주식을 빌려와 두 달 동안 팔았다가 이후에 다시 되사서 돌려주는 구조입니다.
단기 급락 종목이 아니면 개인이 극히 좀 불리하고요. 사실 좀 이게 주가의 추세라는 게 이게 버티기를 해야 될 때도 분명히 있는데 공매도에 있어서 버티기가 사실상 쉽지가 않죠. 그래서 개인에게는 극히 불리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우리나라 공매도 물량을 보면은 개인이 차지하는 비중은 극히 적습니다. 거의 뭐 3%, 4% 될까 말까요. 여기서 왜 개인들은 공매도가 불공평하다고 여기는 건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정확히 말하면 기관이나 외국인과 비교해서 불리하다고 여기는 거고요. 이 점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상환 기간이에요. 주식을 대여한다는 대주거래 상환 기간이 30일에서 90일 정도가 됩니다. 증권사 입장에서 지나치게 주가가 떨어지는 게 달갑지 않으니까 상환 기간을 이렇게 정해놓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숫자가 절대적으로 많다 보니까 이들에게 공매도를 맡겨놨다가 좀 주가 흐름에 크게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우려도 있긴 해요. 사실 증권사 입장에서 봤을 때 그 주식을 갖고 있는 게 보면 본인들의 자산이고 어떻게 보면 고객사이긴 한데 개인들에게 무분별하게 빌려줬다가는 고객사한테도 손해가 되기 때문에 증권사 입장에서 조심할 필요도 분명히 있어 보이긴 해요. 그렇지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득보다는 실이 많은 게 이게 개인들의 대주거래 공매도가 됩니다. 대차거래는 그 예탁원 등 기관을 통해서 하고요. 업자끼리 거래다 보니까 좀 길어요. 상환기간 6개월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빌려와서 자산을 빌려와서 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더 많이 많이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기 급락 종목이 아니면 개인 투자자의 공매도는 기관과 비교해 무조건 불리합니다. 버티기 기간이 그만큼 짧으니까요. 개인 투자자들이 국내 공매도 방식에 성토하는 이유이기도 해요. 두 번째가 무차입 공매도에 대한 의심이에요. 무차입 공매도는 우리나라에서 금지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무차입 공매도는 뭐냐? 주식을 갖고 있지 않은데도 주문을 내는 행위를 뜻합니다. 한국예탁결제원이나 한국증권금융 등에서 빌려온 주식을 현물로 가지고 와서 미리 파는 차입 공매도만 허용돼 있습니다. 그런데 정황상 무차입 공매도가 있을 거라는 의심을 계속 해왔어요. 개인 투자자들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건데 증권사나 기관들은 지들끼리 짝을 맞춰서 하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런 의심은 실제 사실로 드러난 게 바로 삼성증권 사태입니다. 이게 여러모로 이게 우리나라 자본시장에 큰 충격과 교훈을 주긴 했는데 2018년 4월에 일어난 삼성증권의 배당 실수건인데 이 사건은 직원의 실수로 소유 직원에게 주당 1,000원이 아니라 주당 1,000주를 배당을 했어요. 근데 이걸 또 팔 수가 있었네. 실체가 없는 유령 주식이 시장에 풀렸는데 일부 직원이 이를 알아채고 시장에 팔아치우면서 부당 이득을 취한 거예요.
주식 실체가 없어도 충분히 매도 계약이 된다는 게 입증이 된 거죠. 그 주식을 산 주체는 대부분 개인 투자자가 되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이 개인 투자자가 이 유령 주식을 떠안게 된 겁니다. 일부 금융계, 외국계 금융사가 무차입 공매도를 하다가 금융당국에 적발되기도 했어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불공평하다고 느낄 만한 부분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런 불공평한 부분은 공매도 해당이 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증권사로부터 대출받아 주식을 하는 신용거래 같은 경우에도 대표적이에요. 그러니까 증권사로부터 돈을 빌려서 주식을 사는 거를 말하는 건데요. 만약 주가가 떨어진다. 증권사는 가차없이 팔아버립니다. 이걸 반대 매매라고 해요. 투자자 입장에서 버티기를 할 수도 있는데 그 기회마저 빼앗아 버리는 거죠. 이런 예는 2020년 3월 달에 있었어요. 3월 달에 패닉장이 있었죠. 그때 당시에 이제 미국이 대서양 봉쇄를 한다고 하면서 상당히 글로벌 증시가 쇼크를 받고 떨어지는 폭락이 낙폭이 장난 아니었죠. 거의 몇 년 만에 사이드카를 볼 정도였는데 이 폭락장 당시에 상당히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반대 매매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버텼던 사람들은 4월 이후 오히려 이득을 받거든요. 동학농민운동으로 해서 더 많은 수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3월달 반대 매매를 당한 이들은 이럴 기회조차가 없었죠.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ETN이라고 해요. ETF와 비슷한 형태의 상품이 있는데 이거 주로 증권사가 만들어서 상장을 시키고 주식처럼 이제 사고팔 수 있는 상품이긴 해요. 근데 ETF랑만 헷갈리긴 하는데 ETN이랑 엄밀히 보면 다른 상품입니다. 이 상품은 채권 형태라서 만기가 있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ETN을 추종하는 상품은 현물이 아니라 선물일 때가 많습니다. 선물은 현물과 비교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선물 만기가 있죠. 물론 ETN 전부 다가 선물을 추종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원자재의 특성상 선물을 추종할 수밖에 없기도 해요. 근데 이런 구조를 정말 잘 활용하는 것 같아요. 선물은 특정 시점에 현물을 특정 가격에 사겠다는 약속이죠. 미리 가격을 매겨둡니다. 선물은 시간에 대한 메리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보통은 현물보다 비쌉니다. 그러다 만기 때가 가까워지면서 현물과 가격이 거의 비슷해지거나 같아지죠. 결국 시간에 대한 메리트가 만기 시점이 되면 0이 되는 거예요. 입도 선매에 대한 메리트가 사라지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 선물의 가격이 점점 시간이 갈수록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이를 추종하는 ETN이라면 시간이 갈수록 가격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초반에 ETN을 샀던 투자자는 시간이 지나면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얘기는 뭐냐? 반대로 증권사 입장에서 이득을 보게 되는 거죠. 비싸게 팔아서 만기 때 싸게 상환해 주는 것이니까요. 대표적인 예가 2020년 4월에 있었던 원유 ETN 사건입니다. 국제 원유 선물 가격이 하락으로 ETN 지수가 떨어졌는데 많은 사람들이 원유 가격의 반등을 예상하고 원유 ETN 앞다투어 삽니다. 근데 너무나 많은 이 유동성이 몰리니까 사실 보면은 이 주가라는 것도 이 매수와 매도의 접점으로 이루어지는 거고, 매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시장의 구조상 봤을 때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게 되면 가격이 올라올 수밖에 없긴 하는데, 문제는 뭐냐? ETN을 추종하는 지수는 바닥이었던 거죠. 이 지수와 그 다음에 시장의 매수세가 몰려서 형성된 가격 사이의 괴리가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괴리를 뭘로 메우냐? 증권사가 유동성을 가지고 와서 계속 팔면서 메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증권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건 손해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이후에 워낙 싼 가격 구조가 된 거니까. 그래서 결국 증권사들, 특히 이제 원유 ETN을 팔았던 증권사들은 두 손 두 발 들고 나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다음 달, 다다음 달 그 선물로 롤오버를 하죠. 정상 가격으로 가죠. 그래서 뭣도 모르고 이제 그 ETN을 사러 들어왔던 개인 투자자들만 손해를 보게 된 꼴이 됐습니다. 이런 ETN 함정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뭐 기회가 되면 좀 다뤄볼게요. 저도 VIX ETN을 좀 해봤는데 이게 만기 2년밖에 안 돼요. 버티기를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예, 참 증권사가 유리하게 만든 이런 구조가 너무나 많습니다. 예. 결론 내보겠습니다. 공매도는 기관이 기관에 주식을 빌려주는 대차거래와 증권사가 개인에게 주식을 빌려주는 대주거래로 나뉩니다. 기관끼리의 공매도가 증권사를 끼는 개인들의 공매도보다 유리한 건 사실이고요. 그러나 공매도는 시장 거품을 줄여준 순기능도 있기는 해요. 과하지만 않다면요. 그런데 공매도에 개인들이 분노하는 것은 시장에 말하는 불공평성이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그 불공평성이 공매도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널리 퍼져 있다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을 호구로 보는 거는 작전 세력만이 아닙니다. 기관도 그렇고요. 증권사도 그렇고요. 예. 낮게 보는 그런 게 좀 경향이 많이 있긴 하죠. 예. 오늘 여기까지 좀 전해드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